안녕하십니까, 토비입니다. 오늘은 23년도 가을 겨울 시즌 아이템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룩북을 한번 쫙 보고 그 브랜드들 중에서 어떤 아이템을 구매하고 싶은지 그런 얘기를 가볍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트렌드를 막 이렇게 따라가는 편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진짜 사고 싶은 거, 제가 입고 싶은 거, 국밥 같은 아이템, 그런 <laughs> 템들 위주로 wishlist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는데 옷질에 정답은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입고 싶은 대로 입어요, 저는. 예. 그래서 소개하기에 앞서 설명을 조금 드렸고요. 첫 번째로 베스트 조끼, 조끼죠, 조끼. 조끼입니다. <laughs> 하나 구매할 예정이고, 두 번째로 계속 얘기한 치노팬츠, 세 번째로는 중청 데님. 데님이 이거 몇 년 됐지? 이거 한 5년 됐을 거예요. 이 5년 됐는데 이게 tapered fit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지금 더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중청 괜찮은 거 하나를 추가 매입할 예정입니다. 이게 너무 오래 입었어요. 그 다음에 테아토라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 아이템이죠. 패딩코트. 네, 그 아이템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에 뭐 기타 아이템들 제가 그냥 잠깐 이렇게 스쳐 지나간 그런 아이템들, 그냥 머릿속에 그냥 대충 있는 아이템 얘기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로 다이와피어 39의 Tech Reversible Mil stand vest, 예, ECWCS stand vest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예, 좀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다이와피어 39는 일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미 아시는 브랜드일 거예요. 예, 나름 일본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브랜드고, 사실 제가 이거 구매하고 싶다고는 하는데 구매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일본 현지 재고가 있어야만 구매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. 여기 인터넷 상에서는 아직 사이즈가 있네요. 구매를 하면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경험해보지 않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입어보고 결정을 합니다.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 브랜드는 온라인으로 쉽게 선뜻 구매할 수가 없어요. 저는 제 성격상 그래요. 이거는. <laughs> 일본을 조만간 또 갈 예정인데 가서 있으면은 입어보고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. 여기 그냥 봤을 때는 좀 이렇게 gorpcore 느낌의 등산 브랜드 같잖아요. 근데 reversible mil이잖아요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뒤집어 입을 수 있습니다. 뒤집어 입게 되면은 딱 봐도 이제 밀리터리 느낌이 있죠. 여기 패치 디테일이 있고 이렇게 주머니 있고, 그리고 요 소재감, 이거 살짝 미군 뭐였지? 미군 어떤 무슨 넘버링 있는데 그 자켓 거기서 쓰는 그런 원단이에요. 딱 그래가지고 아마 reversible mil 에코스 stand vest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가격은 좀 있네요. 가격 한 28만원 돈 되는구나. 그리고 소재감은 폴리 88, 나일론 12, 폴리 100. 예, 좋진 않네 소재감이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후보 나나미카 insulation vest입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보면은 조금 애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단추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조금 어려 보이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있는데 그 생각을 싹 잠재워 줬거든요. 착샷을 보시면 됩니다. 착샷이 진짜 작살나요.
예, 이건 뭐 진짜 말이 필요 없어. 그냥 보시면 됩니다. 너무 무심하게 이렇게 툭, 이 반팔에 이렇게 무심하게 탁 걸친 이거 있잖아요. 이게 너무 내 스타일이야. 그래서 이거를 고민하다가 확신으로 바뀌었죠. 이거는 진짜 사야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1순위가 이 다이아피어의 제품이었거든요. 근데 1순위가 지금 나나미카로 다시 바뀌었습니다. 나나미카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앞에 포켓 디테일 있죠? 조그마한 요런 포켓 디테일도 너무 예쁜 것 같고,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요 똑딱이 있잖아요. 요 똑딱이가 주머니가 이게 깊이 파여 있으면 다행인데 깊이 파여있지 않다고 하면은 이게 물건이 이렇게 툭툭 빠지거든요. 근데 요런 똑딱이를 잠궈 놓으면은 물건이 안 빠지지. 그래서 요런 디테일이 어떻게 보면 신경 쓴 포인트 중 하나인 거죠. 제가 주머니에 손을 안 넣을 때도 요걸 닫아 놓으면 조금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 연출될 수도 있고 해서, 그리고 밑단을 지금 보니까 뭔가 고무줄 스트링이 들어가 있을 것 같지? 이거 그냥 이렇게 우글우글하게 만든 건가? 예, 이거는 좀 실제로 봐야 알겠네요. 일부러 이런 걸 연출한 건지. 요 부분 있잖아요. 내 생각에 고무줄 스트링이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근데 뭐 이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라서 있으면 좋긴 하겠죠. 좀 더 이렇게 좀 귀여운 실루엣을 연출할 수도 있으니까. 뭐 없다고 하면은 뭐 없는 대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소재도 보면은 프리마로프트예요. 겉감도 65% 폴리에다가 35% 좀 코튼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싼티나는 광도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실제로 보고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둘 중 하나는 아마 무조건 구매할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chino 팬츠입니다. 제가 이거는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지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. 이건 좀 살 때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후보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나나미카. 얘도 나나미카죠. 나나미카는 또 그 맛이 있어요. 저 세트로 입었을 때 예쁜 게 있거든요. 물론 이게 아까 보여드린 그 룩북 있잖아요. 이렇게 네이비 네이비를 입어도 예쁜데 네이비 베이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워낙 국밥 컬러잖아요. 네이비도 그렇고 베이지도 그렇고 그냥 거기에다가 더비 슈즈 신어도 되고 뭐 뉴발란스 993 그레이도 괜찮을 것 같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색깔이 다르다고 한들. 그래서 이 wide chino 팬츠도 하나 고려 중입니다. 이것도 제가 와이드 팬츠라 그래가지고 너무 왕통인가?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실루엣을 보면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. 적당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입니다. 그래서 이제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인 거죠. 이게 근데 자켓이랑 셋업으로 입어도 진짜 예쁘긴 한데 자켓은 뭐 추후에 추매를 하던 예, 그런 식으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또 다른 후보군은 아나토미카의 chino2입니다. 아나토미카는 그 특유의 고급스러운 광택감도 있고 그 이제 세탁을 하면서 뭐라 해야 되지? 경질화라고 해야 되나? 변해가는 그 맛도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명작 명작 하는데 이거 아마 저 말고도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. 나나미카 wide chino 팬츠랑 아나토미카 chino2 팬츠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은 나나미카와는 무드가 많이 달라요. 그래서 거의 다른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나나미카 같이 이렇게 좀 낭낭하고 편안한 실루엣, 그런 걸 좀 선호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라면은 사실 아나토미카 요 chino two pants가 본인이 추구하는 무드에는 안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chino pants를 어떻게 입어야 되지라는 생각이 아직 명확하게 확립된 건 아니어서 그냥 좋은 chino pants가 하나쯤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실 아나토미카가 맞긴 한데 요즘 제가 추구하는 실루엣을 보면은 나나미카 같기도 하고 어떤 거를 구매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가서 한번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이건 반반이에요. 먼 미래까지 생각해 본다면은 아마도 나나미카랑 아나토미카 둘 다 구매할 것 같아요. 하나씩 가지고 있지 않을까? 이게 너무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세 번째로는 중청 데님을 하나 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룩북을 보다가 본 건데 이 오라리에 이 데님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데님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 digging을 해봐도 절대 안 나옵니다. 이 바지가 뭔지 아시는 분은 DM이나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딱 찾던 중청이거든요. 근데 오라리다 보니까 아마 산포도 조금 있을 거고, 딱 봐도 산포가 여기 좀 있죠? 네, 산포가 <laughs> 좀 있습니다. 그리고 기장감이 길어서 좀 커팅을 해야겠죠. 제 몸에 맞는 바지는 아닌데 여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사고 싶은데 뭔지를 모르겠어요. 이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무드의 바지를 사고 싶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 이걸 못 산다라고 하면은 킹성비 있죠? 킹니클로? 킹니클로의 와이드 핏 진 중청 데님 있거든요. 이거 좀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래 보이잖아요. 이거 실제로 매장 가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좀 꿀템의 향기가 나요. 가격이 59,900원인데 조금 비싸긴 하죠. 예, 요거 일본 가서 사면 3,990엔입니다. 제가 입어봤었습니다. 매장에서 한번 입어본 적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, 색감이. 그래서 이 오라리 데님을 찾다 찾다가 못 찾아서 구매를 못한다 싶으면은 저는 와이드 핏 진을 살 생각입니다. 가성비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뭐 유니클로 바지는 제가 한두 번 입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제 몸에 잘 맞습니다. 얘는 기장감도 그렇고 키 크신 분들은 안 맞다고 하는데 저는 잘 맞아요. 예. 네 번째로는 테아토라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? 테아토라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을 타겟팅해서 나오는 브랜드입니다. 그래서 packable이라던가 수납 같은 거, 그리고 편안한 거, 경량화를 좀 신경 썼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브랜드입니다. 가성비로 구매하는 브랜드는 아니에요. 확실히 보온성도 경량화다 보니까 packable 경량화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가볍다는 건 그만큼 덜 따뜻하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가성비는 아닙니다. 근데 그 중에서도 따뜻한 것들이 있어요. 제가 봤던 게 테아토라의 데스크 드라이버라는 요 아이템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동글동글한 이런 귀여운 실루엣이 연출이 됩니다. 좀 요게 그나마 테아토라에서 좀 따뜻한 축이에요. 예.
진짜 가성비는 쌉 구립니다. 근데 요걸 구매하셨던 분들은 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진짜 손이 많이 간다고. 그만큼 편하다는 거 아닐까요? 대중교통을 별로 안 타고 좀 자차로 이동을 많이 하시거나 회사 집 회사 집 하시는 분들 있죠? 그런 분들한테 진짜 최고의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도 좀 그런 편이거든요. 요즘 촬영 때문에 좀 여기저기 왔다 갔다를 많이 하지, 이번 시즌에는 하나쯤 드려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다. 근데 요게 블랙이잖아요. 블랙은 제가 아우터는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블랙 말고 뭐가 있을까? 테아토라 다른 게 없나 했는데 테아토라는 블랙이랑 네이비밖에 안 나옵니다. 그레이가 있었나? 그레이가 아니라 무슨 섀도우 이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거의 블랙이랑 네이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요 데스크 드라이버는 네이비가 안 나와요. 그래서 네이비를 하나 찾아봤더니 네이비는 테아토라 수베니어 헌터 자켓 에바포드라고 있어요. 요 제품입니다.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두께감도 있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막 힘다운처럼 빵빵한 건 아니에요. 적당히 경량화가 된 그런 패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겨울에는 어림없죠. 어림없지만 회사 집 회사 집 하는 사람으로서는 하나쯤 탐나는 아이템입니다. 블랙이 무난하긴 한데 이렇게 오묘한 광택감이 도는 네이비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생각 중입니다. 근데 가격은 확실히 진짜 자비 없다. 이거 진짜 따뜻하지도 않으면서 150만 원이 말이야 방구야. 근데 뭐 이렇게 저렇게 하나하나 따지고 들기 시작하면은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냥 감성으로 사는 거죠. 예. <laughs> 사실은 제가 요 테아토라에서 가장 사고 싶었던 건 요 디바이스 코트라는 제품입니다. 이게 그냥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데 이 착샷이 진짜 너무 예뻐요. 보시면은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이 착샷이 너무 귀여워서 이 제품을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제가 보시면은 홀겹이에요. 홀겹. 진짜 얇은 그냥 코트입니다. 좀 나일론 코트 같은 거죠. 그래서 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다 싶더라고요. 아무리 감성으로 산다지만 홀겹 나일론 코트를 이 돈 주고 산다는 거는 제 스스로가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 제품은 과감하게 패스했습니다. 사실 디자인 자체는 이거를 가장 사고 싶어요. 근데 이제 테아토라의 감성도 갖고 싶고 또 실용성도 좀 챙기고 싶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수베니어 헌터 에바포드 자켓을 보게 된 거죠. 그렇다고 또 보온성이 있는 코트를 포기하냐? 그건 아닙니다. 그래서 다섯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패딩 코트 있죠? 그 패딩 코트는 무엇을 살 거냐 하면은 이겁니다. 이거 어디 거 같으세요? 카키빛 은은하게 돌고 살짝 두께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코트죠? 딱 보면 두께감이 싹 있어 보이잖아요. 홀겹 코트가 아니라 0도에서 10도 사이에 정도 입기 딱 좋지 않나 그렇게 <laughs> 생각이 들거든요. 요거는 유니클로u 이번 시즌 나올 제품입니다. 이거 진짜 괜찮지 않습니까? 이거를 지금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. 이게 디자인도 흠잡을 거 없고 입었을 때 실루엣이라던가 너무 싼티나지 않고 괜찮다고 하면 또 유니클로니까 가성비도 당연히 좋겠죠? 그래서 무조건 구매할 생각입니다. 다만 지금 조금 걱정되는 게 이게 나그랑이에요. 나그랑은 저처럼 좀 어깨가 좁은 사람들은 피해야 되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 부분은 제 몸이 문제니까 제가 몸을 만들던지 뭐 그렇게 해야죠. 그 부분이 해결되면은 무조건 구매할 예정입니다. 그 외에도 이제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제품이 몇 개 있습니다. 이런 떡볶이 코트 있죠? 떡볶이 코트.
<laughs> 요새 뭐 더플 코트라고 좀 고급스럽게 얘기하는데, 예, 떡볶이 코트. 이거 초등학교 때 아주 많이 입었었는데 그 추억의 맛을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 입고 싶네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. 이것도. 요거는 캡틴 선샤인의 제품입니다. 캡틴 선샤인이 지난 시즌에 나온 캐시미어 떡볶이 코트가 있거든요. 소재가 진짜 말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서 무슨 코트를 맨살에 입고 싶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도 소재감도 굉장히 좋게 나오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런 것도 국밥 아이템이라서 사두면 오래 입긴 하겠죠. 제가 요걸 사고 싶을 때 지금 재정 상황이라던가 그런 게 좀 괜찮으면은 구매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요건 이미 출시가 된 거죠. 오라리의 머플러입니다. 오라리의 머플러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? 근데 가격이 33,000엔이야. 이게 진짜 저번에 오라리 울셔츠 얘기할 때도 그랬는데 너무 가격이 요새 선 넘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머플러 하나에 33,000엔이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, 이거는 세일하면 구매하지 않을까? 세일을 하려나 모르겠다. 예, 요거는 딱 그렇게 결론이 났네요. 지금 이거 얘기하면서 결론이 난 건데 세일하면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에는 제 스스로가 용납할 수 없는 가격입니다. 이거는. <laughs> 그 다음에 요거 포타리. 포타리 요 제품은 친구 이렇게 쇼핑 도와주러 갔을 때 봤던 제품이에요. 그래서 그때 당시 품절이 됐었는데 지금 아직 재고가 있네요. 제품은 계속 생각은 나는데 솔직히 말씀드린 원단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래서 아직도 고민 중인 제품이에요. 디자인도 괜찮고 가격은 포타리다 보니까 뭐 이해를 한다 치는데 소재감에 비해서 요 가격대가 맞나 싶어서 조금은 고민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예, 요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려고요. 그 다음으로 마원이 있는데 사실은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 요거 같은 경우 캐피탈의 제품인데 고민 중인 제품입니다. 요거는 근데 아마 안 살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원을 사면은 요게 빠질 수 없겠죠. 리얼맥코이의 마원. 요게 좀 더 국밥 아이템이긴 한데 가격이 살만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막 구매는 안 할 것 같은데 마음속 장바구니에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요거는 언젠가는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사두면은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 좀 내 자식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베스트 아이템 2개, 치노팬츠 2개, 중청 데님 2개, 테아토라 아이템 3개, 그리고 패딩코트 하나, 그 외에 기타 아이템 떡볶이 코트, 머플러, 그리고 이제 마원 2가지 정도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제가 이번 시즌에 생각하고 있는 아이템들이고요. 지금 이것도 많아요. 사실 이렇게 많이 구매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중에서 골라서 이제 하나하나씩 사겠죠. 그리고 충동적으로 뭔가 한두 개 정도 더 구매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말씀 안 드린 것도 있는데 뭐 신발이라던가 가방이라던가도 생각 중인 게 있어요. 그 제품들 같은 경우 시즌 제품은 아니어서 나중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잔잔하게 얘기하는 영상 스타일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으로 제작을 해봤거든요. 이런 영상 스타일을 왜 만들고 싶었냐면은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설거지를 하거나 샤워를 하거나 뭐 아니면은 운동을 한다던가 뭐 그럴 때 핸드폰을 만지지 못하고 그냥 두고 라디오처럼 틀어놓을 수 있는 영상을 저는 자주 봅니다. 그런 영상을 하나쯤 만들면 어떨까, 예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참고한 분이 있거든요. 고품격 닥신TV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분 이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자기도 해요. 진짜 목소리랑 딕션이 진짜 짱입니다. 이게 잔잔하게 틀어놓고 있으면은 예, 잠도 솔솔 오고 좋습니다. 잔잔하게 라디오처럼 대화하는 이런 영상을 지금 처음 만들어 보는데 제 채널에 어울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이 영상도 뭐 만약에 반응이 괜찮다 하면은 앞으로도 고정적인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우.